무서워?
됐다. 어, 예뻐. 꼬모부한테 생일 축하한다는 말은 했어?
어, 맞아. 우리 생일 축하 받으려고 건데, 사실. <laughs>
와, 그러면 꼬모 받은 선물로 족발 시켜 먹을까?
와.
가라.
같이 가자.
다 같이 다 가라.
열매도 저랑 가자.
안 돼. 새끼야. 갖다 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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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주세요. 이거 입고 있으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너무 보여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오늘은 이제 동생네가 주말에 오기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매제가 생일이었거든요. 한번 보기로 했는데 이번 주에 이제 오기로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집 정리나 이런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해요. 말해보세요. 뭐라고 말하고 싶어? <laughs> 뭐라 얘기하고 싶어요? 어? <laughs> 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카메라에 대고. 꼬모 오는데 어때요? 꼬모랑 꼬모 오는데. 오. 오, 아우 예뻐하네. 입술 바르는 거. 아우 예쁘네. 어디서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주워 왔는데요.
어디서 주워 왔어요?
네.
딸꾹질 하는데요.
드레스도 예쁘게 입고 막
그래서 드레스 꺼내달라고?
음, 백설공주 루다는. 루다는
알았어. 일단 밥 먹고.
나는 오로라 공주.
바닥에 있는 거 주워 먹게.
공주님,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어, 보이진 않네. <laughs> 주워 먹는 게. 근데 뭐, 어?
아빠, 루다 정수리 먹방 아니야, 저거?
응. 일단 먹어. 다 먹고 놀자 또.
정수리 먹방 잘하는 공주.
맛이 있지야.
가 없는 걸로.
그렇게 언니가 탐났어? 언니 풀세트네. 언니 풀세트. 좀만 뒤로 가야지. 가까이 있으면 옷이 다 안 보이는데?
언니, 나보다 키도 작고 약한 언니. 정말 이상한 언니야.
어, 양말? 어, 알았어.
동생 같은 언니. 내 쪽이 왜 더 투명하지?
어, 어, 이제, 어, 빵꾸 났어, 열매야.
오,
아니, 동시에 하니까 하나, 둘, 셋 하고.
알겠어. 다시 다시.
아, 먹으면 안 되네.
먹으면 안 먹어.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됐다! 이거 된 거 아니야?
이거요?
이거야?
된 거 같은데요?
된 거야?
<laughs>
커팅, 커팅.
된 거야?
와.
찍었어?
응.
우와, 제일 큰.
그럼 이제 가져가 이제.
아, 아까워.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와, 여기 내가 가지고 가니까 이렇게 된 것도 진짜 신기하다.
우와. 어때? 느낌이 어때? 어, 그치?
예.
바풍도 만지면 시원하네.
꼬모부한테 생일 축하한다는 말은 했어?
어, 맞아. 우리 생일 축하 받으려는 건데, 사실.
열매, 고모부 생일 선물 없어?
아, 여기 다 띄었어. 어, 나 생일 선물 없어?
열매야.
아빠가 안, 뭐 할지도 안 정해줬어요.
그런 게 어딨어. 열매가 정해줘야지. 간다. 하나, 둘, 셋. 으짜.
와, 와, 이제, 이제 갈수록 잘한다.
오, 이제 둘의 호흡이 된다.
어. 어, 잘 만들어.
와, 진짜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안 될 것 같아.
와, 오.
와.
와.
오, 열매 이렇게 흔들어봐.
오!
<laughs>
시원해, 열매야?
이건 아쉽게도 안 시원하네.
어, 와, 이거.
아, 왜 안 시원해?
네가 자꾸 나한테 안겨 있으니까 자꾸 흔들리잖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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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와.
뭐야, 이거?
못난이 시절. 머리 없었을 때.
<laughs> 너 얘기하는 거야.
누나, 이게 더 훨씬 웃겨요.
그러니까, 아니, 귀여운데, 이거는?
웃긴데요?
웃겨?
머리가.
이제 갈수록 커고 있어요, 이제. 머리가 생기고. 친구가 있었구만.
조금만 더.
아싸, <laughs> 자기 얼굴 좋다.
네. <laughs>
으짜. 아, 아쉽네.
아, 안 됐다. 루다야, 루다.
한 개 더 니까.
그래도 시원하네.
루다, 루다, 루다.
음.
되게.
누구야? 아, 이거, 이거 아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야.
아빠 닮았는데.
그러니까.
목소리도 아빠 목소리던데.
이거, 이거 봐.
에.
이거 누가 봐도 오빠인데.
아빠 목소리 나던데, 산타 할아버지.
하고, 어?
토마토.
소리가 나네?
토마토. 그래, 얘도 토마토야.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맞았어. 얘는 뭐라고?
이건 바풍이 줘야 돼.
깨자. 얘는 토마토.
바풍의 키위 파츠.
그래, 다 하죠.
이거 봐봐요.
어머, 얘는 누구야?
<laughs> 키위 넣었어요.
누구야?
오오오오!
루다.
아빠.
없지, 얼마였지?
아빠.
제 손 위에다가 케첩 뿌려봐요.
어, 어, 뭐야, 이거 끝이야, 이거 끝이야.
살짝 보여줘?
<laughs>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앞에 다시 가. 어머, 이건 뭐야?
아!
솜사탕이다.
떨어졌다.
안 보이죠?
뭐야, 이거?
어.
<laughs> 병아리.
엄청 얇아서 안 보여.
루다야, 이거 뭐야?
안 보이죠?
어, 그래.
응, 응.
얘는 뭐야?
아, 이거 제가
병아리.
루다가 입은 건 계란 후라이인데.
어, 그래? 아, 그렇네.
엄마 이거 보이죠?
얘 누구야?
이거, 이거 보여요?
엄마. 그지? 엄마 오리.
이거? 이거 보여요?
오리.
이거 보여?
오리. 오리 다 오리야. 흰색이 제일.
루다가 가르쳐 주는 거야?
아, 나 몰라.
한, 한글을 가르쳐 주기?
<laughs> 뭐야? 떼지. 어, 떼지. 뭐야?
와, 내 손이 바풍이 됐어.
바풍.
떼지. 꿀꿀.
어, 바풍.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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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좋긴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구만.
바풍으로 얇은 코팅을
꿀꿀 해봐. 꿀꿀. 꿀꿀.
까까, 까까,
만들어서 손에
어디가, 어디가?
돼지 까까.
얘 누구야? 루다야?
맞추기 어려운데?
어렵지, 어렵지?
옛, 옛날 사람이야.
그치?
<laughs> 미션이야, 미션.
자, 자. 어, 언니 거를 자꾸 입겠대 오늘 하루 종일.
피하면 삼 점, 잡으면 이 점, 피하면 일 점.
이거를 벗고 이거 해볼까?
어.
루다야? 어, 그래 그래 그래.
뭐야?
벌써 마음에 들어. <laughs> 벌써 마음에 들어.
자!
옷은 크지만
떠요.
바꾸세요.
아직 안.
공주님 마음에 드세요?
알겠어, 알겠어.
네.
어머 예쁘다. 어디가?
저 정도면 거의 웨딩드레스급 아닌가?
어.
<laughs> 뒤에서 누가 해줘야지.
쟤 넘어지는 거 아니야? 갑자기 유이 사라져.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목표를 달성했나봐.
잡은 거 인정.
잡았어.
이모부한테도 해. 같이 놀 사람 만들래.
사람 만들래.
아, 웃겨.
루다야, 디즈니 플러스 구독해달라.
<laughs>
<laughs> 야, 그거 우리도 구독 안 한다, 야. 무서워?
됐다.
우와!
어, 예뻐.
우와! 어머, 얘 진짜 이쁘다, 루다야, 니. 얘가 얼굴이 좀 그래도 이목구비가
조립했던 거 빠졌어.
어, 이거는 조립했던 게 빠진 게 아니라 열미야, 이건 부러진 거잖아.
부러진 거 아니야.
오!
부러졌는데?
대충 했는데, 여기.
이거 세트 반지.
어, 그러게 얘가 딱, 그지? 어머, 공주들 너무 예쁘다.
네, 공주들 입장.
내가 드디어
짠! 공주.
네.
루다는 혼난 적 없어.
그렇게 됐어?
네.
<clears throat>
어, 맞아, 없어. 루다는 없어.
아니, 나 혼났던 게 있는데.
루다 혼난 게 있었다고?
너무 귀여운 재료요.
아, 그럴 수 있어.
와우, 예쁘다.
그럴 수 있어. 와, 그러면 꼬모 받은 선물로 족발 시켜 먹을까?
와. <laughs> 열매 족발 먹어봤어?
네. 아니요?
<laughs>
와, 그래?
족발 되게 맛있어.
족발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알겠어.
아니야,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열매 좋아하는 피자 시켜 먹자, 이걸로.
루다 족발. 네.
좋았어.
그럼 좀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열매야?
이건 좀, 어.
이거는 그냥 선물이어가지고.
어. 아, 그냥 선물이라서?
인디야,
노래를 아주 열심히 부르네.
일부러 그러려고 한 거예요. 숨어 있, 숨어 있어도 괜찮아요.
아, 그래?
또는 멈춰 있어도 괜찮아요.
여기, 여기였어.
아우, 노래 열심히 잘 부르네.
쭈쭈.
이거 하는 조금
어, 찾았어. 쭈쭈. 이거? 아까 누르긴 했는데.
막 술래 따, 따라다니면 이걸로 루다
어, 난 몰라.
<laughs> 솔직해.
길들이면 자동,
어, 난 몰라.
나는 일 절 알아.
맞서 싸움 마자 옆방은.
이걸로 루다를 길들이면은 선물을 줄게요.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나 이거 내가 어떻게 알지 이게?
그러니까. 와, 와,
가간이다 뭔가.
진짜, 그니까. 타야 할 애는 밀고 있고, 밀어줄
아유
밀어줘야 되는 타고 있고.
애는 <laughs> 타고 있고.
아 웃겨. 어, 백설공주 옷도 있네?
어, 루다야, 이거 좀 입어볼래?
우와, 이거 딱이네. 어, 아니야.
조금 커.
음. 고모는 이거 어디다 입으세요?
어. 난 너무 좋아, 백설공주.
아유, 야.
이거 누
그거 갖고 와 고모부 그거 가지고 고모를 갖고 가면 되잖아. 고모가 입으면 되지.
그래, 맞아. 그때 그거 입고 와.
못 입어, 못 입어. 작아가지고.
아, 이제 작아서 못 입는구나.
이거 누가 입혀주고 싶.
아, 누다 지동도 입혀주고 싶다고.
다음번에 입혀줘.
뭐라고? <laughs> 다시 얘기해봐.
하루 있다가 어린이대공원까지 갔다가 오빠 내려가고 열매하고 재우, 재우면 되잖아.
아, 그렇게.
응.
아, 그래도 되겠다.
일 박 이 일이지만 쟤는 이 박 삼 일로.
응. 응, 응. 이박 삼 일 아니고.
이 박 삼 일이지.
<laughs> 이박 삼 일? 이박을
어떻게든 하,
그, 어.
해야 된다고?
어떻게든 하루를 더 늘리고자.
이 박이지.
<laughs> 우리도 주말이 이틀밖에 없어.
나는 하루 자고 나는 가- 가려매.
아,
그 다음 쟤 누구 가라니까.
아 어쨌든
아니면은 금요일날 올라오셔갖고.
금요일에 왔다가 오빠 가고 아니면 자고 가든가 뭐 그렇게 하고
어, 어.
응.
그러고 쟤를 하루 더 재우고 가면 되지.
음.
열매를.
음.
열매 열매가 안 떨어질 것 같은데.
내가 근데 그 근무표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열매가 안 떨어져.
응.
근무표 나오면 알려줄게.
음.
그래.
주말 쉬는 날. 네. 서울에서 만나.
네, 가기 싫은데.
<laughs> 가기 싫어. 야, 우리도 귀찮아.
얘 누다 말아, 누다 <laughs> 누다 말아.
누나, 누나, 누나.
아, 안녕.
안녕.
나 왜 나 혼자 간겨?
아니,
아, 같이 올 거야, 같이.
같이 올 건데?
같이 갈 거야. 루다도 갈 거야.
응.
같이 올 거야, 열면.
공원 가자, 우리. 놀이공원 가자.
셋이서 간.
어, 너 지금 가게? 알겠어. 가자.
가자, 가자.
그래. 내가 원하는 그림이다.
열매도 같이, 열매도 같이 가자.
<laughs> 가라. 다 같이 다 가라.
열매도 서울 가자.
그래.
한번 안아주고.
응, 누나 가지 마.
아, 루다 안 가고 미, 얘 미는데 막 루다 가라고.
안 가, 안 가. 아무도, 어, 아무도 안 가.
아, 아, 할미? 할미.
그래도 내가 있어. 고모부도 해줘야지.
어.
고모부도 한번.
어, 어.
야, 고모부도 뽀뽀.
어, 해준다, 해준다.
응.
아닌가? 부딪힌 건가?
어, 부딪혔어.
<laughs>
<laughs>
사랑해줘, 사랑하면 해주고. 고모부.
안녕.
안녕.